오늘 첫눈이 왔어. 아가들. 오늘 첫눈이 왔는데 옷 입고 산책할 수 있는 고양이는 누구지? 금동인가? 보배야, 네 옷이 좀 너무 크다. 엄마가 옷 갈아입혀줄까? 희망이도 옷 입고 산책할 수 있어? 뚱이도? 뚱이는 옷 입고 산책 잘하는데. 오늘 첫눈 와서 엄청 추워요. 옷 입고 잠깐만 나갔다 오자. 보배는 엄마가 옷 갈아입혀줄게. 산책 가고 싶은 고양이 대답해보세요. <laughs> 둥아. 산책 가고 싶어? 알았어, 알았어. 보배 다른 옷 갈아입혀줄게. 보배는 영 불편해서 안 되겠다. 보배 옷도 갈아입었으니까 이제 다 같이 나가볼까요? <laughs> 보배는 좀 옷을 아까 너무 커서 보배 옷 갈아입었어. 이제 나가보자. 뚱아. 자, 희망이 먼저 나가고, 금동이 나가고, 둥이 나가고, 보배도 나가고. 오늘 첫눈 와서 많이 추우니까 조금씩만 나갔다 보자. 엄마 기다려주는 거야? 가자. 잠깐만 나갔다 오자. 우리 많이 추워. 오늘 첫눈 왔어. 오늘 첫눈 왔어. 봐, 엄청 춥지? 어떻게 할 거야? 보배도 엄청 춥지? 희망이 조금 고민되지? 보배야, 금동아 엄청 춥지? 금동이 엄청 춥지? 어떡할래? 그래도 좀 뒤뜰에 나가볼래? 금동이 뒤뜰 갔다 와. 보배야, 엄청 춥지? 어이구, 보배 엄청 춥지? 엄청 추워요. 희망아, 많이 춥지? 고민되지 지금? 어떡해? 어떻게 해? 그래도 둥이 형아 따라가 볼 거야? 그래도. 아이고, 희망이 옷이 좀 커서 엄마가 막 팔 접고 다 했다.
어우, 춥다. 추워. 오늘 엄청 춥다. 이제 조금만 하고 들어가자. <laughs> 희망이도 같이 냄새 맡을 수 있지. 왜 그래? 희망이도 같이 맡겠대. 거기 흰코 냄새 나서 그런 거야. 머쓱, 희망 머쓱. <laughs> 에이그, 이 새끼. 둥이 집에 들어갈 거야. 둥이 많이 춥지? 희망아 이리 와. 많이 춥다. 들어가자. 그지? 옷 입어도 안 되겠지? 집에 들어가자. 많이 추워요 지금. 가자 희망이. 집에 들어가자. <laughs> 언니 애들 다 옷 입었어. <laughs> 언니 그래도 춥대. 들어가겠대.
죽어서.
안 움직여 잘. 아니 옷을 입어서 안 움직이는 것도 좀 있는데.
Christmas 분위기 다 내는데요.
<laughs> 금동이도 Christmas 분위기 한껏 냈잖여.
어떻게 주머니에 뭐 등장도 어떻게. 아유 이뻐. 아유 이뻐.
<laughs>
아, 저가 있네. 그만 걸었나?
뭐, 언니 봐봐. 둥이 봐봐.
걸었어?
희망아, 희망이 들어와. 둥이, 언니 둥이 엄청 똑똑하지? 춥대, 들어간대.
나오자마자 금방 나온 거야?
금방 나왔는데. 저래?
금방 오늘 바람이 좀 있어.
아, 우리 언니 우리 둥이 똑똑한 거 한 번만 더 봐줘봐. 집에 들어간대. 미치겠다, 내가. 아, 아.
나 좀 풀리면 데리고 나오려고 나 혼자 지금.
둥이 올라가자. 둥이 너무 추워. 우리 둥이 다시 집에 들어갈 거야. <laughs> 둥아, 네가 1등으로 들어가면 어떡하냐. 네보다 나이 많은, 어? 금동이도 조금 버텨주는데. 와, 우리 둥이는 뭐 단호박이에요?
들어가, 들어가. 동생들 데리고 들어올게. 희망이, 희망이, 이리 와. 들어가자. 이리 와. 희망이 들어와. 금동이도 들어와. 들어와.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나영아, 잠깐만, 내 영상 찍고 있어. <laughs> 이리 와, 희망아. 이리 와. 금동이 들어오고 먼저. 금동이, 희망이도 들어와. 희망. 희망. 얼른 들어와. 얼른 들어와. 희망아. 희망이 조금 더 입고 싶나? 조금 더 입고 싶대. 우리 금동이 먼저 들어가자, 그러면. 금동이 먼저 들어가자. 금동이. 금동이도 추우니까 올라와. 금동이도 이건 아니지? 금동이도 들어가. 와, 우리 희망이 꿋꿋한데. 우리 희망이는 옷 입고도 이렇게 산책 잘 많이 한다고. 추위 따위 상관없어요. 우리 희망이는요. 응? 우리 희망이는 추위 따윈 상관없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아이고, 우리 희망이는 추워도 옷 입고 산책 잘하네. 우리 희망이. 프로 산책러네, 우리 희망이는. 바람 봐라, 바람. 희망아, 네 털까지 지금 다 세웠어. 가자, 가자, 희망이 가자. 들어와, 희망이 들어와. 아무리 뜨겁게 입어도 들어가자, 이제. 이건 아니야. 지금 밖에 있는 친구, 거기로 또 간다고. 밖에 있는 친구들도 다 집에 가고, 집 지어준 데 싹 다 들어가 있어요. 아이고, 감기 들리면 안 되니까. 뭐 이렇게 잘 다녀? 옷이 좀 큰데도 이렇게 잘 다녀. 우리 희망이가. 요 텃밭 한 바퀴만 돌고 가자. 희망이. 형아 봐라. 딱 바로 들어가잖아. 금동이 형아랑 둥이 형아는.
바로 딱 들어가잖아, 집에. 얼마나 그래요. 판단력이 빠르나. 우리 희망이는 뭐 종종걸음 하면서. 아이고, 희망아 들어가자. 안 된다. 엄마가 안고 가야 되겠다니. 니는 지금 산책을 계속할 기세야. 이거는 안 돼. 이렇게 용감하면 안 돼, 희망이. 알았지? 여기 옆집까지만. 옆집까지만 체크하고 들어가자. 희망이 영역이니까. <laughs> 아이고, 꼼꼼하게 그래도 차 점검 다 맞춰야 돼요. 우리 희망이가요. 이제 좀 있으면 Christmas야, 희망아. 집에 반짝이도 달았지? 가자, 가자, 희망이 가자, 이제. 슈슈야. 슈슈도 Christmas 룩 입어볼래? 슈슈야. 슈슈도 Christmas 룩 입어볼 거야. 슈슈는 추위 잘 안 타는 비숑이니까. <laughs> 이리 와봐라, 슈슈야. 희망이 좀 봐라, 니. 봐라. 아, 그러지 말래. <laughs> 둥이하고 언니, 저기 뭐야, 금동이는 단호박이야? 춥대 바로 들어가 뿐다. 지금 젊은 희망이만 이러고, 가자, 가자. 이제 희망아, 가자, 이제. 아우, 이게 언니 이 옷이 제일 큰 옷이라서 희망이 뚱뚱해서 입혔는데 희망이한테도 커. <laughs> 어? 희망아, 니 파란 짝 빠져가지고 목으로 나왔어. <laughs> 다시 입어야 되겠다. 다시 입는 김에 집에 들어가자, 희망이. 아니, 지금 옷을 다시 입을 수도 없어. 그냥 올라가야 돼. 승질 부리지 말고 올라가, 희망아. 엄마가 네가 좀 뚱뚱해서 넉넉하게 샀는데 너무 커. 그래가지고 지금 앞발 하나가 빠졌어요. <laughs> 미안해, 희망이. 그랬어, 희망이가.
희망이는 그래도 조금 크게 한 바퀴 돌았지. 가자, 이제 다들 옷 벗자. 들어가자. 이제 보배만 들어오면 된다. 아이고. 다들 옷 벗자. 들어가자, 이제. 다들 옷 벗자. 둥이도 이제 옷 벗고. 아이고, 그래도 한 바퀴 돌았지. 들어가자, 들어가자. 희망이 파란 짝, 들어가자. 금동이도 들어가자. 오늘은 아닌 거 금동이도 알았지? 이제 보배만 들어오면 된다. 왜 우리 형아를 또 괜히 승질을 부리냐? 보배만 데리고 들어오면 된다. <clears throat> 보배도 산책하기 마땅치 않지? 얼른 와. 보배 얼른 와. 얼른 와, 보배도. 많이 춥지? 얼른 와. 얼른 와, 얼른 와. 오빠들 다 들어갔어, 보배야. 오빠들 다 들어갔어. 오늘은 산책이 여의치 않아, 그지?
비밀번호.
비록 첫눈은 왔지만 그러지 말고 그냥 올라가. 그렇지. 보배도 오늘 산책 여의치 않은 거 알았지? 보배도 기분은 좋았어, 그래도. 콧바람은 쐈어. 가자. 아이고, 우리 보배도 옷 벗겨줄게. 보배까지 귀가 완료. <laughs>